마치 훈련된 사람처럼 좀비를 때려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좀비가 떼로 몰려와도 순식간에 쓸어버리죠. 그는 좀비판을 휘젓고 다니며 자신의 앞길을 막는 좀비들을 거침없이 죽여버립니다. 남자가 이처럼 각성한 이유는 바로 자신의 딸 때문이죠. 사태 발생 하루 전, 톰은 딸 미라와 함께 캠핑카를 끌고 캠핑을 왔습니다. 그간 바빴던 톰은 간만에 딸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죠. 문제는 다음날 아침에 터집니다. 눈을 뜨고 보니 미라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벌어지죠. 사람이 사람을 물어뜯으며 죽을 때까지 공격합니다. 하루아침에 세상은 좀비판으로 변해 있었죠. 캠핑카 안으로 들어온 톰은 총을 꺼냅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총알만으론 모든 좀비들을 죽이긴 역부족이죠. 라디오에선 들으나 마나한 소리만 흘러나오죠. 톰은 미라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불행히도 미라는 휴대폰을 두고 나갔죠. 톰은 캠핑카 위로 올라가 주변을 살펴보지만 미라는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이 직접 딸을 찾아 나서야 하죠. 톰은 좀비와 본격적인 전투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좀비들을 하나씩 죽여가면서 차에 올라타지만 안타깝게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결국 톰은 다시 캠핑카로 돌아오게 되죠. 시간이 갈수록 좀비의 수는 늘어납니다. 딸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곳이 뚫린다면 톰도 꼼짝없이 죽게 됩니다. 톰은 우선 창문에 판자를 덧댑니다. 그리고 잠시 한숨 고르면서 다음 스텝을 준비하죠. 딸을 찾기는커녕 이곳을 살아서 나갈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하지만 그때 숲을 속에서 딸 미라가 보입니다. 마음은 이미 딸에게 가있지만 어떻게 데리고 올 방법이 없죠. 그리고 하필 좀비들이 미라를 보게 됩니다. 톰은 소리를 지르면서 좀비들이 다시 자신에게 오도록 하죠. 밤이 돼도 톰은 바깥만 살핍니다. 미라가 살아있을지, 살아있다면 지금 뭘 하고 있을지 오만 가지 생각이 들죠. 그 와중에도 좀비들은 잊을만하면 캠핑카를 습격합니다. 전투 만렙 톰은 좀비를 보이는 족족이 죽이죠.
다행히 미라 역시 좀비를 잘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몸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살아서 만나겠다는 가족애가 그들을 포기하지 않게 만듭니다. 또한 톰은 좀비를 상대하는데도 자신감을 얻습니다. 전날 싸워보니 해볼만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때 갑자기 차 한 대가 캠핑카를 향해 달려옵니다. 톰은 일초의 고민도 없이 차주를 구해 캠핑카로 돌아옵니다. 톰은 남자에게 미라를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죠.
You can't pass there. Did you see? Did you see a girl?
남자의 말에 따르면 미라는 아직 살아있는 듯 보입니다.
Okay, I, I, I'd say right about there, towards the mountain.
든든한 지원군을 얻었다 생각한 톰은 바로 나가려 하지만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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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easy, easy.
You know, you and me, we can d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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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Oh, get serious, okay? That, that's...
톰의 생각일 뿐이죠.
Get back to talking about this plan. I want to get back to my daughter.
Absolutely.
자신을 구해준 톰과 달리 남자는 톰을 도와줄 생각이 없습니다.
I mean, I got a bunch of food.
아까부터 먹기만 하고
You gotta need more food first, especially for when we find her.
헛소리만 해대면서 시간만 끌더니
Or maybe I could just toss you.
슬슬 본색을 드러내죠.
My daughter, what about the plan? You said you were going to hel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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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don't know you shit! Okay? So back off!
톰은 남자를 죽여야겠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목숨 건 혈투 끝에 톰은 남자를 캠핑카 밖으로 던져버립니다. 지난 며칠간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강인한 톰도 악몽을 꿀 정도죠. 여기서 시간이 더 지체되면 미라를 찾을 확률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그때 산봉우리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They really use smoke signals to talk?
They did, yeah. You know, actually, when I was a scout, they taught me how to do it all.
분명히 딸 미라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영화 좀비 캠프는 좀비 사태 속 딸을 찾기 위한 톰의 사투를 그립니다. 이 작품은 정말 오락영화로서의 역할에 충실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대로 스토리 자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캠핑장에 와서 딸을 잃어버렸는데 그 와중에 좀비 사태가 벌어지면서 주인공이 딸을 찾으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죠. 그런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좀비 영화에서 꼭 등장하는 민폐 캐릭터, 고구마 잔뜩 먹은 듯한 전개가 없기 때문이죠. 영화는 주인공 톰의 전투 능력을 사실상 만렙으로 설정합니다. 좀비 수십 마리가 달라붙어도 톰은 어떻게든 살아남죠. 또한 빌런이 나타나도 나쁜 일을 당할 틈도 없이 주인공이 먼저 빌런을 박살내버립니다. 이처럼 영화는 화끈한 액션 그리고 사이다 전개로 오락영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나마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인공 버프가 상당히 많다는 것이죠. 영화 후반부엔 거의 무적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관객에 따라 몰입감이 조금 깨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최근 신작 좀비 영화가 드물게 나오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좀비 영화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영화 좀비 캠프는 지나간 좀비 영화 중 그나마 괜찮은 편에 속해 소개해드렸습니다. 킬링타임용으론 충분히 괜찮으니깐요. 시간 되실 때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